간호조무사 필기시험 대비 윤쌤 인사드립니다. 자, 시험에 반드시 출제 가능한 기출족보 엑기스 50문항입니다. 자, 그리고 윤쌤이 강의하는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바로 정답과 연결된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짧고 굵게 시작하겠습니다. 1번 상처 치유를 촉진하는 비타민은 아스코르빈산입니다. 아스코르빈산. 2번 식도의 기능은 음식물의 통로입니다. 3번 혈액순환 등에는 좋으나 너무 과하면 백내장과 피부의 화상을 일으킬 수 있는 광선은 적외선입니다. 적외선. 4번 비뇨기 계통에서 배설기관 순서는 신장, 요관, 방광, 요도 순입니다. 신장, 요관, 방광, 요도. 5번 자궁수축제로 투여되는 약물은 옥시토신입니다. 옥시토신. 6번 진료기록부의 보존기간은 10년입니다. 10년. 7번 비타민 D의 결핍 질환은 구루병입니다. 8번 팔꿈치나 관절에는 팔자대 이용이 가능합니다. 9번 무의식 환자에게 가장 우선적인 간호는 기도 유지입니다. 기도 유지. 10번 병원체가 침입하였으나 임상 증상이 전혀 없고 병원체를 배출하는 보균자는 건강보균자입니다. 건강보균자. 11번 입덧이 심한 임부 간호는 아침 식사 전 비스킷을 먹습니다. 12번 심폐소생술 순서는 흉부 압박, 기도 유지, 인공호흡, 제세동기. 13번 무면허 의료행위를 처벌하는 법은 의료법입니다. 의료법. 14번 약물을 빛으로부터 차단하기 위한 갈색이나 청색 유리병의 약물 보관 용기는 차광 용기입니다. 차광 용기.
15번 초등학생의 손 씻기 효과를 증대시킬 수 있는 교육 방법은 시범입니다. 시범. 16번 혈압을 재는 목적은 순환기계 순환상태 확인입니다. 17번 당뇨 환자 발 간호는 발톱을 일자로 잘라줍니다. 18번 소화기관이면서 재분기관의 역할을 하는 것은 췌장입니다. 췌장. 19번 머리를 수술한 환자가 두통을 호소하는 경우 처치는 상체를 30도 올려줍니다. 상체를 30도 올려줍니다. 20번 피부층을 피부 표면에서 안쪽으로 순서대로 연결하면 표피, 진피, 피하 조직입니다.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1번 임신부의 급성 요통 시에는 온찜질이 좋습니다. 온찜질. 22번 임신 초기 태아의 신경계에 영향을 미치는 영양소는 엽산입니다. 엽산. 23번 영유아 구강 건강관리 시 불소를 사용하는 이유는 치아 우식증 예방입니다. 치아 우식증 예방. 24번 침상 목욕 시 눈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닦습니다. 25번 소아에게 중이염이 잘 생기는 곳은 이관입니다. 이관. 26번 인공적인 정화법으로 침전법이란 부유물이나 불순물을 가라앉히는 것입니다. 27번 흡연으로 인한 보건교육 시 제일 효과가 큰 것은 학생입니다. 학생. 28번 치과 진료 의자에 앉거나 내려올 때의 포지션은 수직 자세입니다. 수직 자세. 29번 적외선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은 국소 부위 혈액순환입니다.
30번 항생제를 일정한 시간마다 투여하는 이유는 혈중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31번 납 중독으로 올 수 있는 증상은 빈혈입니다. 빈혈. 32번 출혈은 침요법을 적용할 수가 없습니다. 33번 무기폐 등 폐질환 예방 간호는 심호흡입니다. 심호흡. 34번 간경화 환자의 암모니아 수치 감소를 위해 락툴로스 관장을 합니다. 락툴로스. 35번 A형 간염의 전염 경로는 오염된 음식입니다. 오염된 음식. 36번 욕창 간호는 2시간마다 체위를 변경해 줍니다. 37번 임신 기간 중 산모가 칼슘을 먹는 이유는 태아의 골격 형성을 위해서입니다. 골격 형성. 38번 청력 이상자와 말할 때에는 서로 마주보면서 대화하도록 합니다. 39번 교정기구나 유리제품의 소독 방법은 건열멸균법입니다. 건열멸균법. 40번 마약성 진통제 투여 시 호흡이 감소합니다. 자, 그럼 시험 문제 다음 중 호흡이 감소하는 경우를 고르시오. 그럼 정답 마약성 진통제 투여 체크하시면 됩니다. 41번 지역사회 간호 수행 시 가장 기본이 되는 단위는 가족입니다. 가족. 42번 질병을 일으키는 3대 요인은 병원체, 숙주, 환경입니다. 병원체, 숙주, 환경. 43번 요실금 환자 간호는 케겔 운동을 실시합니다. 케겔 운동. 44번 결핵 환자는 격리시켜야 합니다. 45번 얼음 주머니 사용은 주머니의 얼음을 2분의 1에서 3분의 2 정도 채웁니다. 2분의 1에서 3분의 2. 46번 편마비 환자의 간호는 침상 난간을 올려줍니다.
47번 임종을 앞둔 노인 환자에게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감각은 청각입니다. 청각. 48번 신생아가 24시간 이내에 배설한 끈적끈적한 암녹색 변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태변이라고 합니다. 태변. 49번 임산부 하지 부종 시의 간호는 다리를 올려줍니다. 다리를 올려줍니다. 50번 공중보건 의료정책의 목표는 국민의 보건의료욕구 충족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간호조무사 시험에 반드시 출제 가능한 기출족보 엑기스 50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엑기스만 추려서 시험 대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수시로 윤쌤 강의 반복해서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